<laughs> 누구 입이 안 벌어지나 보고 있는 중이야. 누구 입이 아직 적응이 안 돼가지고. 여러분, 입 벌리면은 사는 거예요. 입 안 벌리고 딱 다물면 죽는겨. 입 딱 다물고 며칠 있어봐요. 곰팡이밖에 안 피지. 그죠?
네.
자, 그래서 우리 이정호 선생님도 입 크게 벌리고 웃어요. 촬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입을 크게 벌리고 웃는 거야.
네.
<laughs> 지금 한 분이 적응이 안 돼갖고 어쩔지를 모르고 계세요. <laughs> 자, 내 짝꿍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.